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목사님, 그동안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비록 떠나시지만 목사님과의 추억 잊지 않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목사님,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목사님 있는 동안 교회 가는 거 너무 재밌었고요. 제가 교회 많이 가지도 않았는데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주 연락할게요. 감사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이 교회를 다닌 지 이제 곧 일 년이 다 돼가는데 그동안 설교 재밌게 해주시고 많이 도와주셔서 그동안 감사했어요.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목사님, 그동안 저희 중고등부 사랑으로 이끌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했습니다.
목사님 가신다니까 너무 아쉬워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바이바이.
목사님, 어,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의 목사님의 앞길 가운데서도 정말 행복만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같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